여러분 반갑습니다. 금년 한 해 코로나19로 너무 힘드셨죠? 잘 견뎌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 어려움 속에서도 또 저희 센터를 응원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신 데 대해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밝아오는 새해에도 우리가 함께 코로나19를 극복해 나가면서 한미동맹도 발전시키고 또 여러분들의 응원 속에 저희들도 주한미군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2020년 올 한 해는 굉장히 어려운 한 해를 보냈는데요. 다가올 2021년에는 모두가 비온 뒤 땅이 굳는다는 말처럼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'm glad that we could meet in 2020, and I hope we can meet again in 2021. And I hope next year the US and Korean relations will improve even more than this year. And I want to say thank you to MOFA WeGo supporters and thank you to SOFA Support Center.
Hey, from all of us here on Camp Humphreys to all of you, I hope you have a safe and happy new year. Happy New Year.
안녕하세요. 서울 SOFA 국민지원센터 이호진 연구원입니다. 올 한 해 저희 그 센터의 SNS를 구독해 주시고 팔로우해 주시고 <laughs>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추운 겨울이 왔는데 앞으로도 건강 유념하시고 내년에도 더욱더 알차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Happy New Year.
하나, 둘, 셋.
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!